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80장입니다. 80장. 천지에 있는 이름 중 80장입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하나님 말씀 골로새서 1장 13절로 마지막 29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1장 13절로 마지막 29절까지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주권자들이나 중재자들이나 권세자들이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습니다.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나는 이제 교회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세로부터 감추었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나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내가 그 전파하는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다 같이 읽습니다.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이제 바울 사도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데 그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을 하셨는가, 우리의 구원의 주체가 누구신가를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 골로새 교회는 대부분 이방인들, 즉 유대인이 거의 없고 이방인들에 의해서 세워진 교회라고 말씀을 드렸죠. 바울 사도가 골로새의 교회를 직접 세우거나 복음 전한 것이 아니라 에바브로라는 사람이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보다는 이제 이방인들이 많이 있었고, 그리고 이 당시에는 지금처럼 신약 성경이 완성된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즉 다시 말해서 지금처럼 뭐 신학적인 그러한 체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없었던 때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하여서 어떠한 그 신앙적인 그리고 신학적인 그러한 관점들이 전혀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이 생각되겠지만 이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엉뚱한 것을 여기다가 자꾸 갖다 붙이기 시작해버리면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학자라든지 어떤 유명한 사람들이 자기가 예수 믿고 그 예수 믿은 그것을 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예수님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전하고 가르쳐버리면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신학적인 그 중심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골로새 교회든지 또 초대교회 안에 안타깝게도 이 여러 가지 이단들이 교회 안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바울 사도는 다시 한 번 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셨는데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몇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 피조물보다 먼저 계시고 피조물을 완성하신 분이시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4절에 보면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들이나 주권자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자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아주 예수님에 대한 아주 정체성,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하여 아주 정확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뭐냐면 창조주이신 예수님이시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실 때에 함께 그 창조의 역사에 참여하시고 그 창조의 역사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그러므로 피조물인 우리는 그 창조주를 통하여 구원을 얻게 된 것이다. 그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사람이 똑같은 입장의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구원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창조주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면 구원이 완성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창조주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제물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오늘 그 창조주를 통하여서 모든 것들이 시작되어졌고 모든 것들이 완성되어졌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예수 외에는 없다. 엉뚱한 것 아무리 갖다 붙여도 그거 다 거짓말이다. 사람도 아니고 또 다른 어떤 영적인 존재도 아니고 오직 구원은 우리를 창조하신, 그리고 그 창조하신 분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피 흘려 주신 단 한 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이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른 것에 자꾸 관심을 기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 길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람들은 그것이 불편합니다. 왜? 그 하나님의 그 큰 사랑 안에서 우리가 그냥 아멘 하고 받아들이면 되는데 우리의 입장에서는 그게 잘 안 돼요. 왜? 뭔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뭔가가 대가가 지불돼야 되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항상 가지고 살기 때문이죠. 그래서 엉뚱한 것을 붙입니다. 완성이 덜 되었다, 다른 사람이 통해서 또 더 해야 된다, 아니면 어떤 행동이 첨가돼야 된다, 어떤 행위가 첨가돼야 된다, 그래야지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근데 여러분, 오늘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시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시작되어졌고 그로 말미암아 완성되어질 것이고 그의 구원의 역사를 통하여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 것이다. 오늘 이 중심을 언제나 우리 마음에 깊이 새기고, 요즘도 예수 외에 다른 구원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것을 관심을 기울이지 마십시오. 거기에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우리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예수님은 화평이시다. 화평이시다. 그래서 화평을 이루사 20절에 말씀을 하고 계시죠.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셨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원래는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가 된 관계죠. 원래는 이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였는데 그냥 이것이 죄로 말미암아 깨어져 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원수가 되고 대적이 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에 화평을 이루게 하여 주셨다. 그 화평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화평할 뿐만 아니라 그 화평의 열매와 그 화평의 은혜가 우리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성도들 가운데서, 교회 가운데서, 그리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 관계 속에서 화평을 이루게 되는 것이다. 참된 화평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게 하셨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도 같은 맥락이죠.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았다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케 되는 것은 다른 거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더욱더 굳건히 붙잡고 이 마지막 때에 그리스도의 은혜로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그 죽으심을 깊이 마음 가운데 새기고 오늘도 우리의 영광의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케 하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화목케 하심과 화평케 하심과 회복의 역사하심이 임하여서 우리 애현교회가 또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삶이 주 안에서 더욱더 풍족하고 또한 하나님의 거룩한 통로로 이 땅 가운데 굳건히 세움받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화평케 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주의 영광의 소망 가운데에 굳건한 믿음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향하여 오는 여러 가지 악한 궤계와 또 더 악한 모든 이론과 또 하나님을 대적하고 믿음 가운데 서지 못하게 하는 모든 악한 것들을 주님 제하여 주옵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음 가운데에 굳건히 서고 그리스도의 영광으로 충만하여서 오늘도 믿음 안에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님의 이름 부르면서 기도드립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살리시고 주님의 권능의 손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외에 우리가 구원받은 다른 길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우리를 강하고 담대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산소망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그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 주님을 소망합니다. 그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 오셔서 우리 가운데 좌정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영광의 소망으로 충만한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주님께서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주님의 날개 아래 품어 오늘도 하나님의 화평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분쟁과 주님 대적하는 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화평의 역사하심이 우리 성도들의 삶을 통하여, 우리 성도들의 섬김을 통하여, 성도들의 헌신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화평케 하는 자에게 우리 하나님 복 주시사 주님의 자녀의 귀한 권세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의 역사, 기적의 통로로 힘있게 살아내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존전에 나와 엎드려 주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주 앞에 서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은혜와 또한 우리의 구원에 단 하나밖에 없는 이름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리스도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이 세상의 악한 것들과 더러운 것들 앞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더욱더 담대히 서며 그리스도의 귀한 통로와 또한 향기로 살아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은혜로 주님 더욱더 든든히 세움받게 하시고 주님 오늘도 주 안에서 형통하며 주 안에서 평강의 평강을 누리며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화평의 역사하심을 모든 이들에게 함께 나눔으로 말미암아 주님 회복의 역사, 치유의 역사, 또한 구원의 역사하심이 우리 성도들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선포되어지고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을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시고 주님의 평강의 은혜로 기름 부으시며 형통의 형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수고와 땀이 헛되지 않게 하시며 주 안에서 아름답고 풍성한 결실 가득가득 맺혀 하나님의 선하고 착한 일에 더욱더 힘있게 쓰임받고 주님 앞에 칭찬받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성도들을 또한 긍휼히 여기시고 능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사 모든 질병과 모든 연약함과 모든 고통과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시옵시사 강건하여 주 앞에 즐거이 예배드리며 주님 행하신 일들을 높이며 찬양하는 우리 거룩한 백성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병원에 입원해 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속히 온전케 하시고 주의 나라와 주의 영광 위하여 그 굳건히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 많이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 위로하여 주옵시고 주님 강건케 하여 주시옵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새 힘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귀한 믿음의 역사하심이 그 가정과 자녀와 자손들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충만히 나타나는 우리 귀한 어르신들 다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모든 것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시사 주님 은혜 가운데 더욱더 강건하며 형통하며 평안하며 주의 영광 위하여 더욱더 굳건히 서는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애현교회가 그리스도와 연합한 교회, 그리스도의 화평이 되어지는 교회, 그리스도의 생명의 능력이 충만한 교회가 되어서 이 지역에 있는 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회복하고 온전케 하는 귀한 교회로서의 사명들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이 지역을 향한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심이 충만히 나타나며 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여주는 우리 애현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멀리 출타한 성도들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